네, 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2024년 10월의 첫째 날 10월 1일입니다. 오전 9시 24분을 지나고 있고요.
와, 10월이야, 오늘.
오늘 함께할 찬양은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입니다. 누가복음 5장 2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주셨고요.
내일 10월 13일이야.
형통한 인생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하겠습니다.
오늘은 10월 1일. 내일은 영어 없어.
네, 살면서 우리는 한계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. 더 이상 견딜 수도 없고, 더 이상 오를 수 없고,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을 때 한계를 느낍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극복해야 할 한계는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? 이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? 오늘 말씀을 통해 한계를 극복하고 형통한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. 시몬은 밤이 새도록 그 물질을 했지만 잡은 것이 없었습니다. 한계에 부닥친 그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베드로는 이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했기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게 된 것일까요? 첫째, 자신의 능력과 경험의 한계를 극복했습니다. 베드로는 밤을 꼬박 새우며 그물을 던졌지만 아무런 소득이 없었습니다. 지금껏 살아오면서 쌓은 지식과 기술을 총동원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. 안간힘을 써서 던진 마지막 그물마저 텅 빈 채 올라오자 그는 포기하고 말았습니다. 자기 힘으로는 더 이상 어쩔 수 없는 한계를 느꼈습니다. 찢어진 그물처럼 상처난 자신을 꿰매고 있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오셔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려주셨습니다. 그때 베드로는 자신의 한계를 시인하고 말씀에 의지해 다시 한번 그물을 던졌습니다. 그래서 그 한계를 극복하고 복된 인생, 형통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. 둘째, 생각의 한계를 극복했습니다. 게네사렛 호수에서 오랫동안 어부로 살아온 베드로는 어디에 가면 어떤 고기를 잡을 수 있는지 훤히 꿰고 있었습니다.
맞아. 여보.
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린다고 고기가 잡히지 않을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형통한 인생을 살아가는 참된 믿음의 사람은 내 생각의 한계를 믿음으로 극복합니다. 주님은 아직도 자기 안에 갇혀 부정적인 결론에 이르는 이들에게 말씀하십니다.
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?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.
엄마다, 엄마.
내 생각의 한계를 극복하고 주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할 때 고기를 잡은 것이 심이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 형통의 인생을 살아낼 줄 믿습니다.
엄마 바지
네, 아멘. 감사합니다. 제가 어젠가요? 엊그젠가요? 태풍이 와서 제가 이번 주 가장 큰 행사가 있어서 참 많이 걱정이 된다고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요. 지금 물론 MBC라든지 공중파, 지상파에서는 아직 태풍이 온다 어쩐다 아주 난리가 많습니다만, 그 윈디라는 또 어플이 있는데 거기에서는 태풍이 10월 3일 저녁 그때쯤에 다 소멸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.
아빠 끝나면 해기면
이 윈디라는 이 어플이 상당히 정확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. 어쨌든 그 어플에서 태풍이 소멸하는 모습을 보고서 참 주님께서 또 제 기도를 들어주셨구나 라는 또 생각이 들어서 정말 너무나 감사할 따름입니다.
안 돼.
참 이제 맡은 바 행사만 잘 하면 되니까요.
저는 왔어요.
주님 이번 주 힘을 주셨고 주님께서 끝까지 함께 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. 주님 감사드리고요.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감사하며 승리하는 하루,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